안녕하세요. 스트렝스 훈련하는 직장인 바바리안입니다. 오늘은 스쿼트, 벤치프레스, 오버헤드 프레스를 했습니다. 마지막 세트 기준 RP 7에서 8 정도로 여유 있게 훈련을 마쳤고 매주 조금씩 증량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훈련 루틴에 대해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저는 주 4회 화수금토 요일에 훈련을 하고 있고 볼륨을 쌓아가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쿼트와 벤치에 좀더 집중하고 데드리프트와 오버헤드 프레스는 따라오는 느낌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요일에 로우바스쿼트와 벤치 프레스, 오버헤드 프레스를 5회 5세트, RP 7에서 8 정도로 하고 보조 운동으로 친업을 합니다. 수요일에는 화요일 훈련에 빈 공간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하이바스쿼트와 라슨 프레스를 5회 5세트, RP 6에서 7 정도로 가볍게 한후 스티프 레그 데드리프트를 5회 1세트, RP 7에서 8 정도로 하고 보조 운동으로 풀업을 합니다. 금토요일 루틴은 화수요일과 동일하게 가져가지만 스티프 레그 데드리프트 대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5회 1세트, RP 7에서 8 정도로 합니다. 매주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는 2kg씩, 벤치 프레스와 오버헤드 프레스는 1kg씩 점진적으로 증량해 나갈 생각이며 6주간 위 루틴을 진행하고. 일주일 정도 디로딩을 가질 계획입니다. 5회 5세트를 기준으로 하되 꼭 고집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느낌이 좋은 무게와 횟수, 세트를 찾아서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의 취향이지만 저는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숫자를 좋아하는지라 전부 다 5회 5세트로 통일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드리프트의 경우 한 세트 이상 수행했을 때 피로도가 상당히 높아 다음 훈련까지 회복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하는 것과 스피드 워크아웃으로 진행하는 것 그리고 헤비 싱글만 하고 마치는 것등 여러 가지로 적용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무거운 무게로 5회 한 세트만 진행하는 텍사스 메소드 방식을 적용해서 진행해 보고 있습니다. 스쿼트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 현재의 제 루틴상 데드리프트는 강도를 높이고 볼륨을 낮추는 방식이 잘 맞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파디 운동만 진행했을 때 아쉬운 부분인 팔 운동과 당기는 등 운동을 보완하기 위해 보조 운동으로 친업과 풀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3세트 정도 진행하는데 좀더 자극에 집중해서 많은 횟수를 하고 싶을 때는 랩풀다운 머신을 이용해서 하기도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루틴을 소개하긴 했지만 저는 루틴을 무조건 지켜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무조건 짜여진 루틴대로 하기보다는 루틴에 나를 맞추는 게 아니라 나에게 루틴을 맞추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훈련을 진행하며 더 효율적으로 제게 맞는 방식을 생각하게 될 수도 있고 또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강도와 볼륨을 낮추거나 높이는 것이 장기적인 스트레스 향상에 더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루틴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하고 멋진 하루 보내세요.